안녕하세요, 다티상입니다. 어, 오늘은요, 다트를 배우실 때 주입식 교육을 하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하시는 거세요?
아, 그냥 제 거 촬영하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여기는 안 촬영 안 해요.
촬영 안 하시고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이쪽은 뭐 저기 보안, 보안 때문에 오신 거죠?
아니, 여기 아까 막 앉아 계셔가지고 저는 또 이렇게 술 먹고 앉아 계신 줄 알고.
아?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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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에요.
네, 부탁 좀 드릴게요.
<laughs> 네네네. 바로 옆에 삼성이어가지고 예, 보안 때문에 직원이 와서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럼 주입식 교육이 뭐냐? 주입식 교육에 대해서 먼저 그 정의를 알아야겠죠? 자, 이 주입식 교육이란 게요, 말 그대로 머리에다가 그냥 집어넣기만 하는 교육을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우리나라 교육을 먼저 얘기를 하자면 주입식 교육이 굉장히 강하죠. 그죠? 제가 뭐 교육에 종사하거나 뭐 교육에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제가 세상을 그렇게 오래 살아온 것도 아니지만, 어, 주입식 교육의 피해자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렇게 지내면서 항상 그 머리 안에 집어넣기만 했을 뿐이지 나의 생각을 끄집어내서 그거를 남에게 표현을 하는 거를 배우질 못했던 것 같아요. 뭐 저에게 큰 영향력이 된 뭐 유튜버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떻게 내가 연태까지 살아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거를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 제가 연태까지 살아오면서 이 주입식 교육에 대한 것을 저의 다음 세대에는 주입식 교육에 대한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있어요.
어, 그래서 예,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하던 간에 배우는 입장에서는 주입식 교육에 너무 치우쳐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다트에 대해서 지금 강좌를 하고 가르쳐 드리고 있잖아요. 이 다트를 여러분들이 배우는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다트에 대한 객관적인 견해, 그 생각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지식을 그냥 곧이곧대로 외우거나 입력시키고 주입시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을 내 몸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할까, 뭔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제가 알려드린 그냥 그대로 입력을 해서 그대로 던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요즘 라이브를 많이 하고 그리고 라이브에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라이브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것들은 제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의 스로잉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진 않았지만 영상을 통해서라도 그나마 간접적으로 제가 그 상황에 이입이 돼가지고 어, 스로잉이라든지 그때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느끼고 그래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 분에 맞게끔. 근데 그게 아니고 제가 알려드린 그 다트에 대한 기본 지식, 그 포괄적으로 돼 있는 것들을 모두 다 그냥 외우고 그 외운 것을 그냥 내 몸에 적용시키고 그렇게 하는 분들이 간혹 있다는 얘기죠. 이 주입식 교육이란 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주입식 교육이란 것을 자신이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어, 생활을 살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다시 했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앞으로 유튜브를 어떻게 해서 운영을 해나가야 할까, 어, 여러분들한테 저의 생각들을 어떻게 전달을 해야 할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제 채널의 가장 큰 특징이 어, 여러분들에게 다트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채널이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다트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은 제가 생각하고 있던 이 객관적인 생각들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포괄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 주입식 교육이란 것은 그냥 어떠한 사람이 이것을 가르쳐 줬으면 받아들이는 사람, 배우는 사람은요, 아, 이게 왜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해서 왜 가르쳤을까라고 한 번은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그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기만 한다는 거죠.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어떠한 문제점이 생기느냐, 배움의 오류가 생겨요. 배움의 오류가 뭐냐면 그 사실을 잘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사실을 잘못 받아들이게 되면 오해를 하게 되고요. 오해를 하게 되면 가르치는 사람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트라는 거를 가르쳐주는 사람인데 받아들이는 여러분들께서 오해를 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거는 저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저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건 어떻게 되는 거죠? 제 가르침이 의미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배우는 입장인 여러분들은요, 이걸 어떻게 해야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 그냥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을 여러분들은 따라와 주기만 하면 돼요. 응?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이 있죠. 분명히 제가 방금 전에는 주입식 교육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연태까지 다트를 해오면서 여러 가지를 겪고 그 지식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다트를 하면서 겪을 수 있는 것들을 저도 백이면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겪어보고 실패해보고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실패를, 그 문제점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저는 알고 있어요. 제가 연태까지 알려드렸던 그 다트 강좌에서 말씀드린 것들은 굉장히 포괄적이에요. 넓은 범위에서 누가 보더라도 당연한 얘기인 듯이 그렇게 해서 제가 영상들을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근데 그 영상들을 가지고 그대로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말고 저에게 도움을 청하신다든지 아니면 어 뭐 주변 분들에게 도움을 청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도움을 청해 주신다면 제가 연태까지 겪어온 것들, 그리고 제가 가진 지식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을 했을 때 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지를, 그리고 그 문제가 발생한 원인과 그 결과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진행을 해 나가면서 고쳐나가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그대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그 이외의 것들은 다티상이 왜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왜 이런 얘기를 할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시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충분히 표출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는다면요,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다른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고 잘 되지 않으면 가르쳐준 사람의 탓을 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정석이라고 해서 그것을 백 퍼센트 자신의 몸에 다 받아들이려고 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의 몸은 금방 고장이 날 거예요. 그럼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신체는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의 신체를 제가 알려드리는 지식과 결합을 해서 이거를 어떻게 소화해 나가야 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해요. 저는 저만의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고 그 확고한 철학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다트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느 누가 물어봐도 저는 자신 있게 대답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다트를 하면서, 그리고 저의 영상을 앞으로 보시면서 여태까지 주입식 교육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시청해 오셨다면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영상을 만든 의의, 그 문제점을 얘기한 이유가 뭘까, 그리고 내 몸에는 어떻게 하면 이게 적용이 될까 라는 것을 한 번쯤은 더 생각을 해보시고 영상을 앞으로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다트의 기술에 대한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다트를 배우면서 제가 알려드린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그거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지만 주입식, 그러니까 머리에다 넣기만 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시는 게 아니고 밖으로 빼내는, 그러니까 생각을 표출해내는 창의적인 생각을 여러분들은 하시길 바랍니다. 이 다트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요, 앞으로도 무엇을 하던 간에, 자신이 어떠한 일을 하던 간에 원인을 알고 그 원인을 분석해서 자신에게 맞게끔 풀어나간다면 무엇이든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다트 강좌에 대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을 전부 다 숙지하고 그 다음 영상에서 그대로 써먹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을 제가 믿고 있다는 게 되는 거고요. 그 믿음만큼 저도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영상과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운 관계로 이제 저는 집에 들어가 보고, 우와 추워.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집에까지 언제 가지? 이거 저희 집 아닙니다.